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한 주 잘 보내셨어요? 어, 지난주 재료 가지고 예쁘게 잘 만드셨다고 선생님 통해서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는요, 어떤, 음, 걸 만들 거냐면요, 아이비 수경재배라고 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이비라고 하는 식물을 가지고요, 흙에서 키우는 것이 아니라 물에, 물을 가지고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먼저 어, 수업 진행하기 전에 어, 아이비에 대한 특징부터 좀 잠깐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요. 아이비는 얘는 햇볕을 그닥 좋아하는 식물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집에서 키우실 때 그냥 실내에 아무 곳에서나 놓고 키우셔도 전혀 이상이 없는 식물이고요. 이 또 아이비의 특징이라고 하면 다른 식물들은 위로 위로 자라는 특징이 있지만 이 아이비라고 하는 식물은 넝쿨성 식물이에요. 그래서 덩쿨처럼 이렇게 줄기가 길어져 나오는 식물인데요. 우리 어르신들이 키우시다가 줄기가 많이 길어지면 과감하게 가위로 자르셔서 물에다가 꽂으면 또 물에서도 뿌리가 새롭게 나오면서 번식을 할 수 있는 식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비라고 하는 이 식물을요, 음, 어, 흙에서 화분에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수경재배라고 하는 또, 어, 물에서 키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 수경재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지금처럼 겨울철에 집안의 습도가 낮아졌을 때, 난방을 하다 보면 우리가 습도가 낮아져서 가습기를 가동하게 되는데, 습도가 낮을 때 식물을 수경재배 방법으로 키우시게 되면 훨씬 더, 어, 집안의 습도를 올리실 수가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아이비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어떻게 수경재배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 받으신 거 중에요, 요거 두 개는 잠깐 옆으로 빼놓고 나중에 사용할 재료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식물 하나 있는데 요것도 지금 잠깐 필요가 없어요. 지금 필요한 재료는 아이비만을 가지고 먼저 좀 작업을 할 거예요. 수경재배로 키우려면요, 식물이 가지고 있는 기존의 흙을 모두 털어내셔야 돼요. 그래서 화분 조물조물조물 하셔가지고요, 여기에다가 식물을 먼저 빼낼 겁니다. 자, 아이비 안에 보면 이제 흙이랑 뿌리가 보이실 텐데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흙을 모두 다 털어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손으로 뿌리 하나하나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하셔서 최대한 흙을 네, 많이 털어주세요. 자, 그래서 어, 흙이 묻어있는 이 아이비 자체를 수경을 하기 위해서는요, 흙 속에는 미생물이나 박테리아가 많기 때문에 흙과 함께 물에 들어가면 물 색깔도 흐려지고 미생물도 번식해서 식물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흙이 남아있지 않게끔 이렇게 뿌리를 털어주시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가지고 있는 식물들 이렇게 탈탈탈탈 흙을 다 털어주시는데요.
음, 터시면서 잔뿌리 같은 거 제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제거하시지 마시고 아직 어린 크기의 아이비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뿌리만 손상되지 않게끔 해서 흙만 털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식물 뿌리 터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도 영상 보시면서 같이 이렇게 식물에 붙어있는 흙을 네, 그냥 막 털면은 사방으로 흙만 튀어요. 그래서 손으로 하나하나 네, 이렇게 네, 살살 털어내시면 뿌리 끊어지짐 없이 이렇게 네, 뿌리에 있는 흙들을 최대한 털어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최대한 깨끗하게 털어주세요. 아이비는 원래 줄기 잘라서 번식하는 식물이에요. 삽목 번식이 가능한 식물이어서 이렇게 식물들 보시면은 다 잘린 마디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줄기를 잘라서 툭 물속에 꽂아 놓으면 뿌리가 내리고 그 다음에 걔네를 흙에다가 심거나 물에서 키우는 방법으로 해서 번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식물을 제가 지금 손질을 하고 있고요. 흙을 털어내는 작업을 해주고 있어요. 네, 딱 제자리에서 이렇게 털지 마시고 어떻게? 손으로 살살살살살 만져서요. 네, 이렇게 최대한 흙을 많이 털어주세요. 자, 그 다음엔 이쪽 가셔서 또 뿌리, 네, 흙을 최대한 최대한 털어줍니다. 그러면서도 뿌리는 안 다치게 곱게 곱게 어루만져 주세요. 자, 제 거 보시면 이제 거의 다 흙을 다 털었어요. 자, 그리고 남는 아이들, 어, 요거는 버리는 거, 시든 잎은 빼주시고요. 요런 작은 줄기까지도 사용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남는 흙이 생기는데요. 이 남는 흙은 여기에 담아서 우리 어르신들 집에 계시는 화분에 또 덮어주셔도 돼요. 이 흙은 나쁜 흙이 아니라 좋은 흙이니까는요. 재활용 가능하니까 앞에 잘 담아가지고 다른 화분 심거나 하실 때에 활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흙을 재활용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제 거 뿌리가 이렇게 흙이 털려진 상태로 어, 보이실 거예요. 최대한 많이 턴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흙이 묻어있죠? 얘네를 이제 물에다가 흔들어서 씻어주실 거예요. 물에다 씻어주실 때에는 개수대에 바로 가서 하시면 개수대가 막히니까요. 흙이 떨어지면서 반드시 세수대 하나, 어, 이런 볼에다가 물을 받으신 다음에 가지고 오셔서 식물 하나하나를 심어, 뿌리를 씻어주시면 돼요. 흙을 많이 안 털면은요, 물과 만나면 되려 흙이 달라붙어요. 그래서 최대한 흙을 많이 털어내주신 다음에 씻어주셔야 되고요. 식물 하나하나마다 네, 흔들어가지고 네, 이렇게 흔들어서 물기를 이용하셔서 네, 씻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뿌리를 씻겨서 최대한 흙이 붙어있지 않게 이렇게 세척을 해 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한꺼번에 뭉쳐서 하지 마시고요. 한 번, 한, 한 줄기 한 줄기씩 물속에 가지고 들어가서 네, 뽀독뽀독 뿌리를 목욕시켜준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물에다가 세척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도 흔들어서 이렇게 세척해 주시는 겁니다. 자, 어때요? 뿌리가 하얗게 이제 점점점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뭐 가지고 계신 식물들을 모두를 한 뿌리 한 뿌리씩 세척을 해주세요. 이 작업이 오늘 수경재배에서 제일 어려운 작업이고요. 요것만 다 씻어 놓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너무 과정이 쉽고 간단해요. 그래서 오늘, 오늘의 가장 큰 업무는 어, 아이비를 흙에서, 흙을 터-, 뿌리에서 <laughs> 흙을 털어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물에서 세척해주는 게 가장 큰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꼼꼼하게 잘 해주시면 물속에서 식물이 또 우리에게 습도 조절을 해주면서 자랄 수 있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또 흔들어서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흔들어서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세요. 그래서 세척을 이렇게 세숫대야에서 일, 일, 일 차 세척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세면대에 가지고 가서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이 차 세척을 해주시면 훨씬 더 깨끗한 상태로 우리가 수경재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어, 일 차 세척이 끝났어요. 어, 저도 요거 세면대 이제 가지고 가서 한번 이 차 세척을 할 거거든요. 우리 어르신들도 세숫대야에서 일 차 세척하시면 이렇게 흙 부유물들 떠다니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일 차 세척은 세면대에서 바로 하시면 세면도가 막힐 수 있으니까 반드시 세숫대야 받아서 일 차 세척 해주시고 한번 세척하신 다음에는 세면대로 가지고 와서 이 차 세척을 한번 해주시면 훨씬 더 깨끗하게 식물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옆으로 치워 놓겠습니다. 네. 자, 저도 화장실 가가지고요. 이렇게, 어, 세면대에서 한 번 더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왔더니 뿌리가 하얗게 보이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이 차 세척까지 끝나면 한쪽에 식물은 놓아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린 재료 중에 이렇게 생긴 유리병이 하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젤리처럼 생긴 구슬이 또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주머니에 웬 돌 같은 거 들어있을 거예요. 각 재료를 어떻게 쓰는지부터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먼저 이 유리병에다가 얘가 살 수 있는 수경재배의 집을 만들 거기 때문에 하, 어, 사용하시기 전에 네, 라벨 붙어있는 스티커도 한번 떼주시고 어, 물에다가 한번, 한번 헹궈서 세척을 해주신 다음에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제 건 미리 세척을 해왔기 때문에 보시면 라벨 붙은 거 없이 깨끗한 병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주머니 안에 들어있, 웬 돌이 들어있어요. 자, 이 돌은 정체가 뭐냐면은 맥반석이라고 하는 돌인데요. 우리 왜 과거에 우리 어르신, 어르신들 젊은 시절 때 정수기 초기 모델이 맥반석 정수기라는 게 있었어요. 맥반석은 물을 맑게 정화시켜주는 기능을 해요. 그 맥반석을 작은 크기로 잘라놓은 거거든요. 이 맥반석을 여기 용기 바닥에다가 저희가 넣어줄 거예요. 넣어주는 이유는 물은 고여있으면 썩잖아요. 썩지 않게끔 도와주기 위해서 맥반석 돌을 수경재배 하실 때에는 유리병 바닥에다가 넣어주시는데요. 얼만큼 넣어주시냐? 밑바닥이 안 보이는 정도로, 바닥에, 어, 밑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그냥 얇게 한 층 깔아주신다라고 생각하시고 밑바닥에 네, 맥반석을 채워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가, 어, 앞으로 여기에 물이 들어가고 식물이 자라더라도 물을 매일매일 또는 자주 갈아주지 않아도 물을 맑게 해주는 역할을 얘가 담당해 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르신들에게 또 드린 게, 어, 말캉말캉한 젤리처럼 생긴 음, 하얀색, 아, 투명한 젤리랑 그 다음에 초록색 젤리를 드렸어요. 자, 이거는 이제, 어, 워터볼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그냥 이 상태로 물을 붓고 식물을 넣으면 식물이 물에 둥둥둥 떠서 들쑥날쑥 들쑥날쑥 자리가 식물이 가만히 안착되지 못하고 움직움직하기 때문에 워터 젤리가 식물 뿌리가 움직이지 않게끔 잡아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뭐 양분이 있거나 하지는 않고요. 어, 물속에 그냥 식물체가 둥둥 떠 있는 것보다는 뿌리가 고정이 되어져 있는 게 아무래도 식물이 더 잘 자라기 때문에, 어, 물속에서 식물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어, 젤리라고 보시면 되고, 세게 만지면 터져요. <laughs> 으깨져요. 으깨지지 않게끔 조심조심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자, 원래 이 워터 젤리는 쌀알만한 크기였어요. 그런데 제가 미리 우리 어르신들 사, 사용하시기 좋게 네다섯 시간 불리면 이렇게, 어, 원래 구슬만한 크기로 커지고요. 얘가 물기가 없으면 원래대로 쌀알 크기로 돌아가요. 그래서 물에 의해서 부푸는 특성이 있는, 어, 신기한, 어, 워터 젤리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얘를 먼저 바닥에 초록 색깔을 바닥에 먼저 좀 넣어 볼게요. 얼만큼 넣으시는지는 우리 어르신들 넣고 싶으신 만큼. <laughs> 요거 하나 가지고, 어, 우리 어르신들이 하, 어, 넣고 싶은 만큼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한 삼분의 일에서 절반 가까이 정도로 지금 밑에 아래다가 채워줬어요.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식물이, 식물을 어, 각각각 뿌리가 따로 있는데 얘네를 하나씩 하나씩 예쁘게 모아줄 거예요. 예쁜 모양이 되게끔 심어줘야 되니까 한 뿌리 한 뿌리 예쁘게 모아주세요. 예쁘게 모아주시고 모아진 아이를 유리 용기 안에다가 집어넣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됐어요. 자, 유리 용기 안에다가 얘를 이렇게 쏙 먼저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투명 젤리를 넣어서 고정을 시키실 건데요. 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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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젤리를 부으시면서 뿌리 주변으로, 네, 뿌리 주변으로 투명 젤리가 감싸서 뿌리를 고정시켜 줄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거예요. 자, 투명 젤리를 넣어주세요. 아이고야, 막 굴러가네요, 애들이. 음. 만지면 되게 느낌이 말캉말캉하고, 그죠? 색다른 느낌이어서 손자, 손녀분들이랑 같이 하셔도 되게 <laughs> 재밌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워터 젤리까지 가득, 네, 목병 위에까지 올라오도록 채워주세요. 자, 채우고 났더니 식물이 안정감 있게, 네, 여기 용기 안에서 자리를 잡았어요. 네, 이 상태로 이제 수경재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물을 어디 정도까지 채우시냐, 전체 그릇이 있으면 전체 그릇의 삼분의 이 정도까지 물을 채워서 키워주시면 돼요. 요거는 물 부으시면은 유리컵이다 보니까 물 높이가 눈으로 보여요. 그래서 물 높이 보이시게끔 해서 삼분의 이 정도만 채워주시고, 삼분의 이 채운 다음에 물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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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이분의 일 밑으로 내려가면 그 다음에 다시 채워주고, 또 점점 점점 내려가면 그 다음에 채워주고를 반복해주지, 늘 삼분의 이 선에 물을 맞추실 필요는 없어요. 계속 뿌리가 물속에 잠겨 있는 것보다는 어, 어, 물에 들어가 있는 시기도 있고 약간 마를 수 있는 시기도 있고 하는 게 식물이 더 잘 자랄 수 있으니까 늘 물을 삼분의 이 선에 맞추시지는 마시고 삼분의 이에 맞춰놓고요. 물 줄어들면 그때 가서 다시 채워주고, 또 줄어들면 다시 채워주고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아이비 수경재배가 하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저희 또 다른 식물이 한 개 더 있죠. 네, 이 식물은 이제 개운죽이라고 불리는 식물이고요. 얘도 역시나 수경 형태로 해서 물에다가 키울 수 있는 식물이에요. 어차피 저희가 이거 재료 나가면서 플라스틱 용기를 써야 했기 때문에 요거랑 같이 해서 요 식물도 오늘은 같이 심어 볼 텐데요.
어, 워터젤리 그대로 사용하시기 전에 먼저 바닥에다가 뭘 깔아야 돼요? 얘도 역시나 맥반석을 깔아주세요. 얘도 역시나 안쪽에다가 맥반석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원하시는 색깔만큼 워터젤리 놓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요거 뚜껑 드렸어요. 뚜껑에 보면 위쪽에 테이프 있는데 테이프는 떼어내시고요. 테이프는 떼어내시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닫아서 보면 이 식물이요. 아, 이게 컵이 이 컵이 아니군요. 잠시만요. 제가 다른 컵을 갖고 와서 이 컵에다가 했었어야 돼요. <laughs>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맥반석을 바닥에 먼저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만큼 초록색 젤리도 넣고요, 바닥에. 자, 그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씌워보시면 얘가 딱 맞아요. 얘가 딱 얘 두 개 들어가서 딱 서 있을 수 있게끔 만큼의 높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세워주실 건데, 어차피 얘는 보시면 개운죽은 지금 현재 뿌리가 거의 없어요. 물에 담궈 놓으면 뿌리가 나오는 식물이기 때문에 지금 막 잘라서 싹, 싹이 나오고 있는 식물이어서 먼저 워터젤리로 먼저 여기를 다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뚜껑 닫으시고요. 식물 두 개를 쏙, 쏙 넣어주시면 우리가 수경재배 식물을 아이비도 하나 만들고 개운죽도 하나 만들어서 요렇게 워터젤리를 가지고 두 개의 수경재배를 오늘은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뭐만 해주시면 된다? 역시나 물만 채워주시면 되는데, 개운죽은 물을 얼마만큼 채웠냐에 따라서 뿌리 나오는 위치가 달라져요. 많이 채우면 많이 채운 만큼 뿌리가 중간에서부터 나올 거고요. 밑에 얕게만 채워지면 얕게 당긴 데서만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어느 높이로 물을 채우냐에 따라서 뿌리 나오는 위치가 달라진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얘는 사람들이 대나무처럼 생겨가지고 대나무로 오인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대나무는 아니고요. 원래는 이제 개운죽, 대나무를 닮았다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어, 마디 요 부분, 어, 마디 끝부분에서 이렇게 잎이 나오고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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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면서 잎이 쭉 자라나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생김새가 굉장히 대나무 잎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렇다고 얘는 대나무과 식물은 아닌 식물이에요.
자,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이제 수경 재배를 하고 집에서 키우시면은 좋은 점은 지금 이제 어, 가을 겨울철 들어가서 집안이 많이 건조해졌잖아요. 난방을 하면서 가습기 대용으로 얘네들이 물이 들어있다 보니까 습도 조절하는데 굉장히 좋은 역할로서 이 식물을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유리에 어, 얼음 알갱이 같은 이런 구슬이 보이다 보니까 시원한 느낌을 받으면서 또 볼 수 있는 식물이어서 수경재배는 여름에도 많이 하시고 겨울에는 이제 습도 유지하기 위한 방법으로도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한번 두 가지 잘 길러보시고, 아이비는 늘어지면서 자라고요. 개운죽은 위로 위로 길게 자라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한번 잘 키워보셔서 어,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도 이렇게 수경재배로 우리 수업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 주 한 주가 더 남아있어요. 다음 주에 또 다시 또 다른 재료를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